4번 문제입니다. 문제와 같이 주어진 그러한 급수의 수렴 반지름과 수렴 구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수렴 반지름을 구하는 거는 아주 전형적인 방법을 쓰면 됩니다. 즉, 비판정법을 쓰면 되는데 an분의 an 더하기 1의 절대값의 극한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대입하여 정리하면 이와 같은 값을 얻고 n을 무한대로 보내 극한을 취하면 2분의 x 빼기 1의 절대값이 됩니다. 극한이 존재하므로 바로 이 값을 로라고 놓으면 되고 비판정법에 의하여 로가 1보다 작은 것과 주어진 급수가 절대 수렴하는 것이 필요 충분이 됩니다. 로가 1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은 이 부등식을 풀면은 x 빼기 1의 절대값이 2보다 작은 것이 되고 결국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이때에 주어진 급수가 절대 수렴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수렴 반지름이 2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제 경계에서 수렴 여부를 결정하면 됩니다. X에 3부터 대입하여 이 급수를 살펴보겠습니다. X에 3을 대입하면 이러한 급수가 됩니다. 분자를 잘 살펴보면 2n 곱하기 n factorial 이기 때문에 이것은 2, 4, 6 에서 2n까지 짝수들의 곱이 됩니다. 분모는 이와 같이 2n-1까지 홀수들의 곱이 됩니다. 분모, 분자 모두 항의 개수는 n개로 같으므로 우리는 하나씩 짝지어서 이렇게 분수들의 곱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각 항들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전체는 결국 1보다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일반항을 an이라고 두면 an이 1보다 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수열 an의 극한값은 0일 수가 없습니다. 모든 n에 대해서 1보다 크기 때문에 수열 an이 수렴한다라면 그 극한값은 1 이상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일반항 판정법에 의하여 이 급수는 발산하게 됩니다. 즉, x가 3일 때 주어진 급수는 발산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마이너스 1일 때를 살펴보겠습니다. 좀 전과 비슷하게 x에 마이너스 1을 넣어서 급수를 살펴보면은 이번에는 분자가 n factorial 곱하기 마이너스 2의 n승이 됩니다. N이 짝수이면은 좀 전과 같은 상황이 된다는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만약 이 급수가 수렴한다면 일반항 판정법에 의하여 우리가 bn이라고 일반항을 놓으면 이 극한은 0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좀 전에 언급했듯이 n이 짝수이면은 an과 같은 항이 되므로 짝수인 상황에서는 이렇게 항상 1보다 크게 됩니다. 극한값은 0이 되어야 되는데 짝수인 모든 항들은 1보다 크게 되므로 모순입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급수는 발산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리하면 수렴 반지름은 2이고 수렴 구간은 양 끝값을 제외한 열린 구간, 개구간인 마이너스 1부터 3이 됩니다.